대마를 키워 소에게 먹이려고 했다는 할머니. 그런데 정작 할머니 집엔 소는 없었습니다. 게다가 집안 곳곳에서 말린 대마가 든 상자와 자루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모두 합쳐 무게를 재봤더니 무려 50kg. 대마초로 판매할 경우 시가 50억 원, 동시에 10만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이었습니다.
대마초를 피워서 범죄, 아무리 뭐 규제를 해도 그 규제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누군가 분명히 할 거예요. 이거 틀리면 제 손가락 여기서 다 자를게요.
이제 알코올이나 담배를 다들 줄이려고 노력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줄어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마리화나도 하게 하자라는 논리가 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한국은 대마초가 불법이죠. 하지만 최근 마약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논란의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마약 사용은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부터 이어져 왔는데요. 그렇기에 사용 자체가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문제는 가까운 사람들 혹은 선망의 대상이던 연예인들이 대마초를 사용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빈번하게 노출되고 있다는 점이죠. 이는 마약에 대한 인식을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별다른 조사도 없이 무지성으로 대마초를 합법화해야 한다는 주장들이 늘어나는 것처럼요. 물론 대마초에 대하여 충분히 조사를 하고 설득력 있는 근거를 바탕으로 주장을 펼친다면 어떤 주장이든 바람직하겠죠. 저는 애초에 대마초에 반대하는 편도 동의하는 편도 아닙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가까워진 것 같지만 아직도 멀고 먼 대마초에 대하여 알아볼 텐데요. 혹시 대마초가 우리의 뇌에 무슨 짓을 하는지, 왜 우리는 하이해지는 기분을 느끼는지 아시나요? 아님 대마초를 피면 정신분열증에 걸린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까요? 오늘의 심리학 대마초 편입니다. 우선 대마초, 즉 마약이 왜 불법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역사는 미래의 거울이라고 하죠. 과거에 비춰 마약이 불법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18세기 중국으로 떠날 것입니다. 영국에 의해 중국엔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아편이 수입되어 들어오게 되었어요. 당시 중국 국민들은 3분의 1이 아편에 중독되어 있었다고 하죠. 이때 중국은 상당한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국민의 3분의 1이 생산활동을 멈추었기 때문이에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마약류 물질들은 환각이나 환청 등을 유발하기도 하기 때문에 연쇄범죄가 일어날 확률도 높습니다. 이는 대마초도 포함되는 이야기이죠. 또한 대마초를 흡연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신체에 유해하기 때문에 국가적인 차원에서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나라를 유지하기 위하여 마약류를 금지시키는 것이죠.
이쯤에서 술과 담배가 빠질 수 없겠죠. 똑같이 유해하고 연쇄범죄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대마초의 합법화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의견을 피력하곤 합니다. 대마초는 담배나 술에 비해 중독성이 약합니다. 또한 흡연 후의 유해함 역시 담배나 술에 비해 약해요. 연쇄범죄 발생의 가능성도 술과 담배에 비해 약합니다. 그런데 왜 술이나 담배는 허용하면서 대마초만 불법입니까? 대마를 불법화할 거면 차라리 술이나 담배도 같이 불법화하세요. 이 이야기는 과연 진실일까요? 사실은 되게 애매모호합니다. 중독성과 유해 성분 모두 술과 담배와 대마초는 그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비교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확실한 건 대마초와 비슷하게 술과 담배도 유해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대마초만 불법일까요? 그건 범용화되어 있는 정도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술과 담배는 이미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죠. 이것을 갑자기 금지할 경우 어쩔 수 없이 뒷거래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범죄 조직의 수익이 늘어나게 되고 국가는 이 범죄 조직에 대응하기 위해 또 다른 지출을 사용하게 되며 술과 담배를 허용했을 때보다 더 많은 손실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금주령을 내린 적이 있는데요. 위와 같은 결과를 보여주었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대마가 합법인 곳들은 보면 은근 많은 제약이 걸려 있습니다. 합법이면 합법이지 왜 많은 제약을 두었을까요? 지금부터 대마를 조금 더 깊이 파고들어 보죠. 대마초는 다른 풀들과 다르게 흡연 시 THC라고 하는 성분이 우리의 뇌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THC는 칸나비노이드 수용체라고 하는 것을 활성화시키는데요. 이것은 CB1 수용체라고도 불립니다. THC가 CB1 수용체를 비정상적으로 활성화시킬 때 우리는 하이해진다고 하죠. CB1 수용체는 무엇이길래 우리를 하이한 상태에 도달시키는 것일까요? 이 CB1 수용체는 무려 소화, 정서, 식욕, 움직임, 면역, 생식기능, 수면, 기쁨, 고통, 기억, 체온, 염증 등을 조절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와, 엄청나죠? 잘못 건드리면 진짜 큰일이 날 수도 있어요. 실제로 대마초를 무리하게 흡연할 경우, 정확히는 21kg 이상 흡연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조금만 하면 되지 않냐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마를 합법화한 곳들은 이 양에 대한 제약이 엄격합니다. 필 수는 있지만 일정 이상의 THC를 허용하지 않는 것이죠. 양만 잘 조절하면 괜찮겠네요.
이것은 또 아닙니다. CBI 수용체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THC에 의해 활성화될 경우 일반적으로 활성화될 때에 비해 훨씬 많은 자극을 받게 되죠. 그리고 CB1 수용체는 이를 기억합니다. 이후로 이 정도의 자극이 오지 않으면 활성화되지 않는 것이죠. 이 CB1 수용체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면 무려 한 달 이상의 철저한 금욕을 지켜야 한다고 합니다. 이 CB1 수용체가 활성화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만성불안, 과민성, 식욕상실, 무기력증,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는데요. 래퍼들이 좋은 곡을 쓰기 위해 대마를 피곤 하죠. 예술적인 측면에서 이 대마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이해진 순간뿐이죠. 오히려 끝난 후 다시 대마를 할 때까지 혹은 CB1 수용체가 정신을 차릴 때까지는 더 작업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래서 대마를 합법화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또한 이 대마가 우리의 뇌를 헤집어 버려서 우리가 정신분열증에 걸려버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는 어떨까요? 1987년 스웨덴 징집병 약 45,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대마초를 50회 이상 복용한 사람이 향후 15년 후 일반병에 비해 정신분열증에 걸릴 확률이 무려 6배나 높았습니다. 강도 높은 대마, 예를 들면 스컹크라 불리우는 대마를 피우는 사람은 일반인에 비해 정신병에 걸릴 확률이 5배 이상 높게 나왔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은 대마초라는 것이 일시적인 쾌락을 위해 가볍게 선택할 문제가 아님을 보여주는데요. 대마가 정신병을 유발한다는 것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결론이 지어지진 않았습니다. 가끔은 조기에 적절한 사용을 통해 정신병을 치료한 사례도 있죠. 하지만 확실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절대 피워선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얘기하는 사람들은 절대 대마를 시도해선 안 됩니다. 1번. 가족 중 정신질환자가 존재하는 경우. 정신병은 DNA의 영향을 심하게 받습니다. 이 정신병에 영향을 주는 DNA들이 물려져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것이 활성화될 경우 정신병에 걸릴 확률이 크게 올라가는 것이죠. 예를 들어 조현병은 유전기여율이 85%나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대마를 할 경우 정신분열증에 걸릴 확률이 크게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담배를 많이 피는 사람. 대마와 담배의 시너지는 말도 못하게 강력합니다. 첫 번째로 대마와 담배를 동시에 흡연할 시 훨씬 더 강한 중독성에 빠져들게 됩니다. 또한 담배 자체가 정신분열증을 유도하기도 하는데요. 이 둘을 동시에 행할 경우 우리의 뇌 건강엔 매우 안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청소년.
중년에 비해 청소년기는 아직 뇌가 성장 중인 시기입니다. 이때 대마를 사용하는 것은 성장 중인 뇌에 치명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증상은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죠. 사용 빈도와 최초 사용 시기에 따라 점진적으로 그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너는 아직 애라서 안 돼가 아니라 뇌가 성장 중이라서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뇌가 모두 성장했는데도 불구하고 절대 금지인 경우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임산부입니다. 임산부의 대마음연은 임산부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태아에게 절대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해당이 안 되더라도 한국인은 여전히 모두 다 금지이긴 합니다만 어차피 할 사람은 다 하겠죠. 하더라도 알고 하여 후회가 없도록 하고 고민 중인 사람들은 이 영상을 보고 원하는 선택을 제대로 하는데 보탬이 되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모두가 대마초 없이도 하이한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상.